거실등 달 때 전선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천장에서 내려오는 전선이라 생각하고 이 부분을 전등에 붙어 있는 그 전선 접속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보통 천장에서 내려온 전선은 검전기 같은 경우가, 검전기가 있으면은 스위치를 켜고 나서 이 상전압 같은 경우를 이렇게 찝으면은 소리가 나는데, 그게 소리가 나면 그게 스위치에서 들어온 전선이고, 그리고 소리가 나지 않는 전선은 공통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쉽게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검전기가 없을 경우에는 테스트기를 찍어서 각각 220V가 뜨는 전선이 공통선이 됩니다. 상전압끼리는 0V씩 뜨고 이렇게 전선이 뜨지 않습니다. 서로서로 0V가 뜨기 때문에 전선이 뜨지 않습니다. 이 상전압 같은 경우는 이 초반에 스위치에서 이렇게 한 가닥씩 다 세 가닥이 이렇게 올라가서 각각 물려있는 선이고, 공통선은 회로 차단기에서 바로 이렇게 천정으로 돌아다니는 선입니다. 그래서 이 선과 조명에 붙어있는 공통선을 연결해 주는 그런 작업이 중요한데, 그러면 이렇게 이제 천장에서 내려오는 선은 이렇게 공통선을 찾고, 그다음에 조명에 붙어있는 그 접속구에 붙어있는 선은 보통 전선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선이 공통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세 가닥, 두 가닥, 두 가닥 이런 식으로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찾냐면은 이게 전선 접속구라고 보면은 한 150W 넘어가는 그런 전등은 접속구 구멍이 4개 정도, 4개 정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구 스위치를 쓰는 경우 같은 경우는 접속구가 4개가 들어가겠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안전기라고 간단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전기 6개 정도 들어간다 보면은 이렇게 한 가닥에 모여있는 이 부분이 공통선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야지만이 이제 불이 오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고요. 꽂아 주시고 순서는 스위치에서 선을 빼가지고 다른 쪽에 꼽으면 그 순서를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작업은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선에 너무 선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보면 등을 돌려보면은 이게 6가닥이 이렇게 나오면은 두 가닥씩 묶어 가지고 이렇게 접속구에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가닥, 두 가닥, 두 가닥, 두 가닥, 세 가닥인데 그럴 경우에도 어차피 전선수는 제일 많죠. 따라서 이게 전선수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선을 공통선으로 보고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거실등을 달 때 유의해야 될 경우에는 천장에 보면은 다 이렇게 30cm를 기준으로 해서 각목이 지나갑니다. 각목이. 그러면은 그 전선 우리가 전등을 달 때 그 안 이렇게 가다가 쇠를 차는 철심 이 가다가 있는데 이런 거를 여기 반드시 각목 하나에다가는 반드시 고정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천장 텍스가 약하기 때문에 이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고정.